야, 너 이런 거 있어, 그리고?
뭐?
너 이런 거 있어? 이런 모자 있냐고!
아, 무슨 머리에 똥을 얹어놨어.
구독해.
등 차가, 차가워. 겨울이라 차갑네. 안녕. 나는 거지 뚜띠야. 오늘도 집이 없어서 여기 지하철역에서 잠이 들어버렸네. 아이, 나 집 언제 구하지? 아이, 초등학생이라서 어디 갈 데도 없네. 아이, 학교 나가야겠다. 아이, 어이, 차가워. 등 차가워. 아이. 이 지하철에서 자면 이게 꿀팁인데 등에 뭘 깔고 자야 돼. 이렇게 나처럼 안 깔고 자면 이렇게 등이 차가워. 아유, 아유, 빨리 학교 나가야겠다. 학교는 따뜻하거든. 겨울에는 히터도 틀어준다고. 헤헤, 빨리 가서 히터나 쐬야겠다. 학교 아무도 없겠지? 설마 그 재수탱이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겠지? 아, 아니겠지? 에이, 학교 잘 안 나오던데. 아닌가? 나왔으려나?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아, 따뜻해. 해. 역시 학교는 따뜻하다니까. 아이, 네, 설마 있진 않겠.
아, 빨리 들어와. 추워. 문 닫아, 이씨.
안녕.
야,
어?
야, 이거 돈 줄 테니까 나 여기 안마 좀 해봐.
어? 제가 또 안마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형님. 여기.
빨리 해봐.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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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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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너무 아팠어. 다시 환불. 환불해주세요.
죄송한데 저희 환불 안 되거든요.
아니, 이 자식이. 야, 너 그나저나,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봐.
어? 왜?
띠띠띠띠, 띠. 아!
어, 띠띠, 띠띠?
이 자식이.
뭐, 뭐, <laughs> 뭐, 왜?
이 자식이. 이 자식! 아니, 너 지금 내 눈에 낀 이게 뭔지 모르지?
이거,
하긴 너 같은 거지가 알 리가 없지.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숫자로 알려주는 거야.
어.
일단 너의 정보를 내가 봤는데, 이게 스카우터라는 건데, 너 같은 거지는 살 수가 없어.
아, 진짜?
일단 너의 정보.
말해봐.
일단은 키 150, 몸무게 20.
어.
거의 좀 정확한 것 같은데, IQ도 30. 오, 좀 많이 올랐다, 너. 잠깐만. 그리고 너의 종합 전투력이 나오네?
종합 전투력? 내가, 만, 3612?
전투력이 3612? 3612?
잠깐만. 3612?
3612. 어?
아,
좋아하지는 마. 앞에 마이너스니까.
아, 다행이다.
전투력이 넌 마이너스 3612니?
마이너스 3612?
어.
아, 잠깐, 잠깐만, 민규야.
와. 어.
램램아, 잠깐만. 핸드폰에서 찾을 게 있어서.
어. 야! 돈 줄 테니까 조용히 해.
어? 아, 알겠어. 아, 아싸.
자식이. 어, 그리고 너 점수까지 나오잖아.
어? 무슨 점수?
수학 7.9등급?
어떻게 알았지? 어? 어, 저, 진짜.
아, 이 자식 대단한 놈이네.
야, 나 그거 한번 써보면, 어?
야, 돈이 없으면 공부라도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야, 야, 가져라. 아유, 불쌍해.
어? 아, 와, 인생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구나. 어, 어,
아이, 됐어. 안, 다, 안 줄래. 다시 내놔.
다시 내놓으라고?
어.
싫어! 줘놓고서 빼는 게 어딨어.
너의 뭐야. 뚜띠의 전투력이 갑자기 상승하잖아. 뒤에 내 자리가 더 생겼네? 그래, 자식이 말이야.
아, 아이, 그렇구나.
아, 이게 진짜 거지랑은 같이 놀 수가 없다니까.
아,
아이.
뭐? 야, 그거 나 한 번 써보면 안 되냐?
야, 나처럼 이렇게 좀 부티나게 좀 입으란 말이야, 옷도. 어? 그런 멜빵 그런 나시 같은 거 입지 말고, 이 자식아.
너나 나나 똑같은 거 같은데?
뭘 똑같아.
야, 그걸,
너, 그리고 이런, 야, 너 이런 거 있어, 그리고?
뭐?
너 이런 거 있어? 이런 모자 있냐고!
아니, 무슨 머리에 똥을 얹어놨어. <laughs>
똥이라니, 이게 얼마짜린데.
얼마짜린데? 뭐 얼마나 하는데?
진짜, 아유, 수준 떨어져.
얼만데?
수준 떨어져. 3612만 원이다, 이 자식아.
그래?
그래, 임마.
<laughs>
어? 이 자식이 말이야, 진짜.
그래?
그래, 임마.
너 조심해, 임마. 아이, 그래.
알겠어, 임마.
그래? 아이, 진짜 재수탱이라니까, 진짜, 씨. 어, 아무튼, 곧 수업 끝날 텐데?
벌써 끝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그래?
이 자식이 학교 날로 먹고 있어. 빨리 가서 선생님 불러와, 임마.
아, 선생님?
그래, 임마.
잠깐만, 선생님 불러올게.
그래.
아, 선생님 계시려나? 아이, 진짜 재수탱이 저거, 진짜. 아니, 뭔 놈의 학교에 선생님이 한 명도 없냐? 야, 야, 학교 망했나 본데.
선생님 없어? 아, 야, 그럼 야, 내가 돈 줄 테니까 빨리 종 쳐.
어, 기가 막히게 잘 치죠. 딩동댕동 딩동댕동.
아, 집이나 가야겠다.
어, 아, 수업 끝났네. 너, 야, 너 집 갈 때 뭐, 너 집 갈 때 뭐 헬기 안 차냐, 헬기?
야, 집이나 가자. 야, 맞다. 아, 근데 너는 집이 없지?
아, 나 혼자 집에 갈게.
아, 나 이 자식이 씨. 와, 이 자식. 부자라고 그냥 유리창값. 와.
뭐 이거? 야, 이거 돈 줬다니까 나중에 유리 좀 메꿔놔라.
와.
어?
아, 진짜 재수없네.
넌 안 가냐, 그리고?
갈 거야. 먼저 가.
막 가.
아,
그래, 알겠어, 이 자식아.
나도 가야지. 씨. 아, 진짜 재수없어. 잘 살면 얼마 돼?
야, 돈은 줘라, 다시.
왜 줘? 왜 아까부터 줬다 앞에서?
씨, 가준다, 씨.
헤, 진짜 재수없어. 해, 집 가야. 아, 나 집 없지?
야, 돈은 주라고!
<laughs> 가져가, 가져가.
돈은 주라고!
진짜 더러워가지고 진짜. 가져가. 나 진짜.
야,
아, 또 지하철이나 가야겠다. 아, 지하철 이쪽이지? 아. 야, 너 왜 나 쫓아?
내 집이 이쪽 방향이야, 임마!
아, 그래? 어이, 그래, 같이 가자. 아이, 진짜. 돈 많으면 다야. 인성이 안 좋은데. 아이.
돈 많으면 다야, 임마.
그치? 돈 많으면 다지. 아. 야, 난 집 여기 가까우니까 너 집이나 가.
아, 너 지하철 타고 집 가는 거야?
어, 나 지하철 타고 집 가.
아유, 멀리도 산다. 그래, 가봐.
갈게.
음.
진짜, 진짜. 돈 많으면 뭐해? 못생겼는데. 아이. 너 뭐야?
<laughs> 아니, 그냥 어디로 가나 좀 보려고.
아, 그래? 알겠어. 아,
어느 방향인가에 따라서 이제 좀 좋은 동네인가 안 좋은 동네인가 알 수 있거든.
그래? 그런 것도, 어, 그래? 지하철 운행을 안 하네? 아, 집 가기 귀찮은데 나 여기 자야겠다. 아.
여기서 잔다고? 너 설마? 너 집 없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집 가기 귀찮으니까 난 여기 자는 거지.
에이, 야, 가자, 가자.
아싸, 게이득. 아싸, 10만 원 얻었다. 그래도 여기 자야지. 아휴, 아이, 나도 저렇게 램램처럼 하루만. 잠깐만. 야, 너 뭐야?
야, 돈 내놔! <laughs> 다시 내놔, 그냥.
<laughs> 가져가, 그냥 좀 가, 빨리.
내놔.
가져가.
아이, 자식.
<laughs> 진짜.
가져라, 임마.
안 가져. 주워가, 니가 좀 이따. 나 잘 거니까. 아, 나도 저렇게 램램처럼 하루 정도만 부자였으면 좋겠다. 아이, 잠이나 자야지.
야!
아, 왜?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가져가! 안 가져갔어, 가져가!
불쌍해서 준다, 임마! 자식아.
아, 진짜 여기 앞에다 뿌려놔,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자, 잠 좀 자자, 잠 좀! 잠 자, 잠 자. 아, 나도 하루만. 아, 램램처럼 부자였으면 좋겠다. 잘 자.
야! <laughs> 자지마!
진짜.
자지마! 일어나!
아, 자야지.
일어나! 일어나!
아, 왜?
돈 어딨어?
네가 먹었어!
그래, 그럼 나 갈게. 안녕.
가, 좀, 제발. 아, 진짜. 아, 나 진짜 저거. 아, 모른 척하고 자야겠다, 이제. 어? 아! 어, 뭐야? 어, 뭐지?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에? 나 분명 지하철에서 에? 나 지하철에서 나 시달리다가 잠들려는데 여기 어디지? 아, 잠깐만. 어? 뭐지? 어? 어, 설마? 내가 자기 전에 빌었던 소원이 이루어졌다거나? 정말 그런 마법 같은 일이. 잠깐만, 나 어떻게 생겼지, 지금? 와! 부티나잖아? 아니, 왜 안경 왜 이렇게, 안경 왜 코에 걸, 아니, 아무튼, 뭐야. 이게 어디, 에? 여기 어디지? 와, 이거 집 되게 크다. 뭐지? 일단 밑층으로 내려가 봐야겠다. 뭐야? 뭐야? 저 사람 누구지? 잠깐만. 일단 내려와서. 와, 이 집 진짜 크다. 어?
안녕하세요, 아가씨. 일어나셨어요?
그럼 일어났지, 내가. 지금 누워있냐?
아가씨, 아가씨 왜 그러세요?
죄송해요. 아니, 근데 누구세요?
네?
누구시고 여긴 어디죠?
아니, 아가씨 왜 그러세요?
예?
마음 아프게 왜 그러세요, 갑자기?
무슨,
여기 아가씨 집이시잖아요.
이게 제 집이라고요?
예. 이 마을 최고의 부자시잖아요.
아, 진짜요?
예.
어?
그리고 저로 말씀드리자면 이 저택의 집사.
어? 예. 이 저택의 집사.
메이드처럼 보이겠지만 집사입니다.
예, 메이드, 예. 아, 집사예요?
네.
와? 그럼 제가 시키는 거 막 하고 그래요?
그럼요.
지져!
아, 제가
지져!
아가씨 지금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자식이 제 말을 안 들어?
일단 아가씨 오늘 해야 되는 일정을 좀 제가 볼게요.
어, 그래. 어, 그래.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스케줄인데요. 일단 밥을 드셔야 돼요.
어, 와. 어, 그치. 밥 먹어야죠.
따라오세요.
예.
나 되게 바쁜 사람이었구나. 역시 최대 부자.
여기 앉으세요.
예.
제가 최고급 재료들로 만든 요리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식탁이 뭔데 저기 <laughs> 묘목들이랑 선인장이 꼽혀있냐? 사람 저거. 아니, 아닐 거야. 에이, 에이, 앉아있자. 에이, 가만히 있어. 아, 와우. 아, 진짜 이거 비싼 옷들 아니야? 와, 진짜.
자, 아가씨.
어? 벌써?
자, 이거 드세요.
제가 혹시 채식주의자였나요?
아니요, 다이어트 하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네.
오케이. 그래, 먹어야지.
자, 그리고 또 채식만 하면 안 되죠. 그래도 단백질로, 네, 단백질로 제가.
아, 그쵸.
자,
거미는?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드시면은 오늘 아침 식사 끝이고요.
아, 잠깐만. 이거 보고 손질이 안 돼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복어는 생으로 드셔야죠.
그쵸?
물론 독도 있어요. 예.
이 먹는 좀.
아가씨 안 죽어요. 아가씨 복어를 얼마나 드셨는데요.
그쵸?
얼굴 색깔 보세요. 복어랑 똑같이 생겼죠?
아, 그렇네.
예.
그냥 먹자.
아가씨가 얼마나 독한데요. 안 죽어요.
남, 남, 아!
자, 지금 쓰러질 시간 없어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 네.
자, 다음 일정 가기 빨리 따라오세요.
아, 빨리 빨리 가죠.
자, 다음 일정은, 네.
예.
일단은 다음 일정은, 네, 씻어야 됩니다.
과연 다음 일정이 뭐? 아, 그치, 씻어야지.
자, 일로 오세요.
아, 왜 분수대 쪽으로 가지?
아닙니다. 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 이쪽.
아, 저 뭐야? 아, 저 뭐야? 저 낚시터는.
네. <clears throat> 낚시터라뇨. 아가씨 여기 목욕탕인데 들어가세요. 자, 씻고 나오세요.
아, 아, 시원하다. 어이, 와, 빨리 씻어야지. 와, 와, 씻어. 와, 와, 어휴, 어휴, 나 허리가 꺾여.
오케이, 나오세요. 아가씨 나오세요.
아, 됐다, 아, 됐다.
아가씨 나오세요.
어휴, 어휴, 잘 씻었.
아가씨, 자, 다음 일정. 아우! 아가씨 똥 싸셔야죠. 일로 오세요.
아, 잠깐만, 밥 먹고 씻고 똥 싸고?
얼마나 중요한 일정인데요. 똥 싸세요.
이거 왜 이렇게 갈색 벌써 쌌니?
이거 아가씨 똥이에요. 이거 다 어제 사실. 남으면 버리면 됩니다.
그렇지? 그래.
예.
나!
아이고! 아이고. 아, 오늘은 피똥을 사셨네. 이거 어떡한다? 아씨. 뭐 잘못 드셨나?
네가 보고 줘서 그래.
엉덩이. 엉덩이. 자, 다음 일정.
그래. 다음 일정.
다음 일정이, 아, 오늘 놀이동산을 빌렸거든요, 아가씨가.
어? 아, 맞아, 맞아. 놀이동산. 그래.
네. 저 바로 뒤에, 저 앞에 보이시죠?
와, 이것도 우리가 산 거야?
아, 상관이 빌렸어요, 아가씨가. 하루.
그치. 가.
아무도 지금 없거든요. 다녀오세요.
아, 넌 여기 있을 거니?
그럼 저 따라갈까요? 어떡할까요?
아니, 너 보기 싫어. 너 가만히 있어. 어, 갔다 올게.
알겠습니다. 네. 아, 자, 아가씨 똥을 안 닦았어요.
푸슈. 닦았어. 갔다 올게. 아이, 집사가 아니라 아무리 봐도 메이드인데 저거. 저 여자야 남자야? 그리고 <laughs> 성별을 모르겠네. 와! 놀이공원! 와, 여기 있는 거 다 타야겠다. 와. 와, 다 타야지. 와. 와! 아이! 와, 잘 놀았다. 아이. 아이, 너무 많이 놀았어. 아이, 힘들어 죽겠어. 혼자 놀이동산 다 놀기도 힘드네. 아이, 내가, 아, 이런, 와, 내가 진짜 소원이 이루어졌구나. 와. 아, 빨리 집 가서 집사한테 맛있는 거 해달라 해야겠다. 저녁은 역시 치킨! 쿠쿠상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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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이지 역시. 빨리 집이나 가야겠다. 아, 집사가 요리는 못하더라도 시켜줄 순 있겠지. 좋아. 아, 저기 벌써 기다리고 있네. 나올 줄 알고. 아이. 아이. 아, 역시. 아, 집사 잘 놀다 왔어? 아, 잘 빌려놨더라고.
아우, 야, 그래, 잠깐만. 야, 뚜띠.
네? 뭔 소리야? 나 아가씨잖아.
야, 야, 돈 줄 테니까 나 좀 일으켜봐.
아, 뭔 소리야? 아이, 정신 못 차리고 있네. 아, 나 아가씨라니까?
뭐야, 이 거지야. 빨리 돈 줄 테니까 일으켜보라고.
아, 뭐 거지야. 너, 혹시 너 그 사이에 미쳤어?
아우, 씨, 이 자식이, 얌마.
멱살, 왜,
이 자식이 진짜 거지가 봐주.
왜,
아이, 내가 참아야지. 야, 이거 돈 줄 테니까 좀 맛있는 거 좀 시켜봐.
뭐라는 거야? 집사면 집사답게 치킨 시켜, 빨리. 뭔 소리야?
집사?
집사가
뭔 헛소리야. 거지가 이게 지하철 바닥에서 자더니 이게 정신을 놨나 이게. 야, 빨리 맛있는 거 좀 시켜봐. 나 배고파.
뭐라는 거야? 너가 시켜, 임마. 뭔 소리야, 집사가, 어? 아가씨, 어? 나 아가씨야, 임마.
아가씨?
아가씨.
니가 뭔, 이 자식이 진짜 돌았나? 야, 임마!
뭘, 안 돌았다, 임마.
너 거지잖아.
넌 집사, 난 아가씨, 임마.
뭐야, 이 왜 이래?
뭔 소리야, 임마.
이 자식이 전투력 마이너스 3610이라고 내가 봐줬더니 그냥 이 자식이, 어?
아이, 뭔 소리, 아, 나 갈래. 아이, 뭔 소리야.
어딜 가, 이 자식 일로 와. 이 자식!
아!
빨리 이 자식이.
아! 어?
빠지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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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헐. 어, 뭐야?
야, 임마!
어, 뭐야?
아, 진짜 이 자식 왜 이래?
어, 뭐지? 어?
뭐지야?
뭐야, 나 왜 지하철에 있어?
야, 이상 헛소리 나고 뭔 소리야, 여기 네 집이잖아.
뭐지? 어? 뭐지?
야, 빨리 돈 줄 테니까 먹을 거 사오라고. 헛소리 그만하고.
아, 뭐지? 에이, 뭔 소리야, 나가 아가씨야.
아,
에이.
뭔 아가씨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어? 야, 빨리 가서 먹을 거 사와, 이 자식아.
아! 아! 다 꿈이었어!